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제일 회 기출문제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칠십일 번부터 볼게요. 씨알엠 시스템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거. 고객 관계관리 문제죠. 고객 관계관리. 먼저 신규 고객 창출, 기존 고객 유지, 기존 고객 강화를 위해 이용된다. 맞아요? 그렇죠. 우리 기본적으로 계속적으로 소비자들에게 자사에 대한 상품, 서비스, 기업에 대한 것들을 노출을 하죠. 그래서 이제 창출합니다. 창출하면 이제부터 관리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단계별로 단계별로 관계를 강화해서 유지하면서 충성도를 높이는 그러한 전략이죠. 그래서 고객 관계관리 전략. 기업에서는 장기적인 고객 관계 형성보다는 단기적인 고객 관계 형성을 위해 도입하고 있다. 아, 틀렸네요. 장기적인 고객 관계를 보다 중요시하죠. 특히 이 씨알엠은 고객의 데이터를 이렇게 세분화해 가지고 신규 고객 획득, 유지, 그리고 가치 증진, 그리고 평생 고객화, 평생 고객화. 그러니까 단기가 아니에요. 장기죠, 장기. 그래서 고객의 생애 가치를 높이는 그러한 전략이죠. 삼 번. 다양한 측면의 정보 분석을 통해 고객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준다. 맞죠? 유통업체의, 경, 유통업체의 경쟁 우위 창출에 도움을 제공한다. 그렇죠. 씨알엠은 경쟁 우위의 원천이 되었죠. 오 번. 고객 유지율과 경영성과 모두를 향상시키기 위해 정보와 지식을 활용한다. 네, 맞습니다. 칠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정보 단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자, 정보 처리 단위 또는 컴퓨터 처리 속도, 저장, 아, 저장이죠, 저장. 자, 이거에 대한 문제죠. 기가바이트는 바이트보다 큰 단위이다. 이걸 하기 앞서서 여러분 먼저 정리를 하면 되죠. 정리.
가장 작은 단위가 뭐죠, 여러분? 컴퓨터에서 정보를 나타내는 최소 단위, 비트. 비트. 그 다음에 바이트죠. 바이트. 킬로바이트. 아니, 앞에 K, 킬로바이트. 그 다음에 기가, 아, 메가, 메가, 메가바이트, 기가바이트, 테라베, 테, 테라바이트, 페타바이트. 네, 이 정도, 아, P까지 나왔으니까. 이렇게 놓고 보면 찾을 수 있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비트는, 아니, 일, 일 바이트는 여덟 개의 팔 비트를 되어 있죠. 팔 비트. 그 다음에 케이비는, 킬로바이트는 이의 십 제, 이의 십 제곱. 십 승. 네. 그럼 이십 승, 삼십 승, 사십 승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기가바이트는 바이트보다 큰 단위예요? 맞죠? 테라바이트는 기가바이트보다 큽니까? 맞죠? 테라바이트는 메가바이트보다 큰 단위다. 메가, 크, 맞죠? 메가바이트는 킬로바이트보다 큰 단위다. 메가는 킬로보다 맞네요? 기가바이트는 페타바이트보다 크대요. 아니죠. 페타가 기가바이트보다 크죠. 네? 요거 오 번이 되겠죠. 다음 칠십삼 번. 충성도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유통업체에서 운영하는 충성도 프로그램은 고객들의 구매 충성도를 높이기 위해 운영되는 단발성 프로그램이다. 에? 여러분, 단발성이래. 그러니까 이런 거 갖다가 장난을 많이 쳐요. 아까 저기도 마찬가지겠지만 단기인데, 장기인데 단기로 장난을 치죠. 단발성이 아니라 지속적인 거죠. 네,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프로그램이죠. 그다음에 유통업체 고객의 충성도는 다양한데 대표적인 충성도에는 행동적 충성도와 태도적이에요. 여러분, 내가 구매, 한번 구매했는데 어, 너무 싸게 샀어. 그래서 나도 모르게 충성도가 형성돼요. 태도적은 로열티, 충성도. 그러니까 몰입도, 몰입도, 몰입, 브랜드에 대한 인식, 인지도가 너무 좋아. 이미지, 이런 것들. 태도적 형성, 태도적 충성도라고 할 수 있죠. 뭐 이미지. 여기는 뭐 싼 가격 이런 식으로.
삼 번 유통업체 고객의 행동적 충성도의 대표적인 사례는 고객의 반복 구매. 아까 싼 가격 샀기 때문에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유통업체 고객이 특정한 상품에 대해 애착을 형성하거나 우호적 감정을 갖는 것을 태도적 충성도라고 한다. 애착, 몰입, 애착하고 몰입하는 거야. 그것은 우리가 뭐라고 하냐? 태도적 충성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유통업체에서 가지고 있는 충성도 강화 프로그램은 사전에 정해진 지침에 의해 운영된다. 맞죠? 예를 들면 장기 고객과 브이아이피 고객을 위한 예, 특별 프로그램 다 사전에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브이아이피는 이런 식으로 한다. 브이브이아이피는. 그리고 이탈률이 높은 그러한 고객들은 이렇게 한다. 자, 이렇게 해서 충성도에 대해서 정리를 했고요. 다음은 칠십사 번. 유통업체들은 정보 시스템 운영을 효율화하기 위해 이알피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는데 이알피 시스템의 발전 순서를 나열한 것을 옳은 것. 이건 여러분 먼저 가장 우리 자재 명세서라든지 재고관리, 자재관리에 중점이 있던 거 있어요. 뭐냐면 엠알피예요. 자재 소요 계획. 여기는 뭐 자재 명세서 같은 거 있죠. 뭐 비오엠 같은 거 자재 명세서라고 있어요. Bill of Master. 그래서 이게 좀 더 전산화되고 좀 더 시스템화되고 좀 더 제조 자원 계획까지 된 게 있죠. 엠알피 투. 여기에 이제 기업 내의 생산 관리에 치중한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기능별로 다 이게 어떻게 되면 발전이 되는 개념이죠. 자, 이알피죠. 여기에 이제 extend 확장 이알피로 이렇게 되는 형, 순서. 제가 이거 수업 시간에, 이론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럼 정답 찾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건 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그래서 지금은 이알피는 이제 확장되고 이게 좀 더 확장된 개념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유사한 개념의 뭐 에스씨엠. 예. 그러니까 에스씨엠은 사실 물류 쪽에서 많이 다뤄지는데, 사실 에스씨엠은 맞아요. 물류 쪽이지만 전반적인 모든 경영 그런 관련 기능과 연관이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는 뭐 지금 이알피 얘기하니까 정보 시스템 운영이니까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정답 몇 번입니까? 일 번이죠. 엠알피, 엠알피 투, 이알피, 확장 이알피. 예. 사물 인터넷 유형을 칠십오 번 문제. 사물 인터넷 유형을 올인원 사물 인터넷과 애프터형, 애프터마켓형 사물 인터넷으로 구분할 경우 보기 중 애프터마켓형 사물 인터넷 제품으로 가장 옳은 거. 여러분, 애프터하고 올인원 아니죠. 애프터마켓은 before market, before, 그죠? before market형 제품과 반대예요. 그래서 상용 제품이 출시된 이후에 그 제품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말합니다. 자, 애프터형은요, 애프터마켓은 상용 제품이 출시된 이후에 그 제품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제품, 즉 기존의 제품에 센서와 통신 기능을 더해줌으로써 기존의 제품을 사물 인터넷 제품으로 만드는 제품을 우리가 애프터마켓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떤 게 있나요? 네, 크롬캐스트가 있겠네요. 자, 구글에서 만든 멀티미디어 스트리밍 아답터예요. 자, 구글에서 만든 멀티미디어 스트리밍 아답, 아답터. 그래서 이 장치는 이 인치 동글이고 에이치디, 에이치디 티비에, 어, 에이치디엠아이 포트에 꽂아가지고 오디오나 비디오를 와이파이를 통해서, 와이파이를 통해서 수신해서 티비에서 스트리밍을 재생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상용 제품이 출시된 이후에 그 제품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제품. 그리고 올인원, 올인원은 뭐냐면 올인원. 올인원은 사물 인터넷의 완제품 형태예요. 완제품. 올인원은 그래서 스마트카, 스마트 안경 다 여기에 다 포함됩니다. 스마트카, 스마트 안경은 다 올인원에 해당, 해당한다는 거.
그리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칠십육 번. 아래 글상자에서 설명하는 기술로 옳은 것은? A사는 행정안전부와 협약을 통해 이 기술을 이용하여 긴급구조 활동에 지원하기로 하였으며 재난 발생으로 고립된 지역에 의약품 키트를 긴급물품으로 지원하기로 하였다. 독일 제작업체와 합작해 도입한 땡땡 스카이도어, 스카이도어. 여러분, 이제 스카이가 딱 들어갔으니까 일단 좀 어때요? 공중 느낌 나죠? 스카이. 그리고 B사는 이천십구 년 사월 이것에 대해 미국 에프에이에이로부터 사업허가를 승인받았다. 버지니아와 블랙버그의 외곽 지역에서 이 기술을 이용하여 기업에서 가정으로 상품을 실어 나르는 나왔네요. 이런 상품을 실어 나르는 상업 서비스를 개시할 수 있게 되었다. 이 승인은 이 년간 유효하며 조종사, 스카이 조종사 나왔습니다. 그래놓고 봤을 때 일단 다음 지문까지 조종사 일 인당 동시에 가능한 조종 대수는 최대 다섯 대로 제한되고 위험물질은 실을 수가 없다. 자, 지문 어디 있습니까? 어, 지문 봅시다. 네, 여기 나와 있네요. 이걸 딱 보시면 스카이 나왔고 실어 나르는 거 나왔고 조종사 나왔어요. 뭐 같아요? 드론이죠? 예. 정답 이 번. 자, 무인, 특히 드론은 원래는 무인 촬영기로 카메라 작동이 가능하고요. 사람이 가기 힘든 산악지역, 또 무인섬, 깊은 밀림지역 등을 촬영하는 것이 가능한 그런 카메라 형태였는데 지금 처음에, 그러니까 목적은 군사용으로 처음 만들었는데요. 지금은 시대가 발전하고, 어, 다양한 산업에 적용되는 이러한 것으로 사용이 되고 있죠. 지피에스 뭡니까? 항법 위성장치죠. 항법 위성장치. 저기 위성에서 보냅니다. 지구에 위성. 여기 정확하게 위치가 어디 있는지. 그래서 위성 항법 시스템. 위성. 이게 하나로는 이게 정확하게 추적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세 개 이상 이게 보내야, 전송해야 어느 정도 정확한 위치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항공기, 선박 이런 데 있잖아요. 차, 자동차, 내비게이션에 활용되고 있죠.
특히 최근에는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도 많이 이용되고 있고요. 핀테크 뭡니까? 자, 금융 플러스 아이티예요. 이거 뭐 핀테크, 금융 플러스 아이티. 금융 서비스와 정보기술의 융합을 통한 금융 서비스와 산업의 변화를 통칭합니다. 여러분, 모바일 뱅킹, 예, 모바일 뱅킹 생각하시면 돼요. 모바일 뱅킹, 핀테크예요. 그 다음에 D A S, D A S H, 대시, 대시, 무인 소형 헬리콥터. 자, 무인 소형 헬리콥터. 윙! 이것도 배송 업체입니다. 국제, 아, 특제 드론 배송 서비스. 사실, 대시, 윙, 이거 그냥 영어, 이렇게 나오면 사실 좀 애매하죠, 우리가. 그래서 요 용어들 시험에 다 나올 만한 용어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정리해 주시고요. 다음 문제 칠십칠 번. 전자상 거래를 이용하는 고객들이 기업에서 발송하는 광고성 메일에 대해 수신거부 의사를 전달하면 고객들은 광고성 메일을 받지 않을 수 있는데 이를 적절하게 설명하는 용어로 옳은 것은? 일단 정답은 이 번이죠. 네. Opt-in이라고 합니다. Opt-in. 자, opt-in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opt-in이 아니고 opt-out이죠. 어, opt-out. 그래서 opt-in과 opt-out을 설명드릴게요. 지금 어차피 여기 opt-out 나왔으니까 그럼 opt-in은 뭐냐? 정, 그러니까 정보 주체가 동의를 해야만, 정보 주체가 동의를 해야만 개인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제공하고 이용하거나 광고 메일, 에스엠에스 등을 보낼 때 정보 주체가 이에 대한 동의를 한 경우에만 개인정보를 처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입 시 개인정보 수집에 동의한다는 표시를 클릭할 때, 가입 시 이거에 대한 표시 클릭 이렇게 적어주세요. 이렇게 저 opt-in이에요. Opt-in.
자, 나머지 over, on, opt off에 대해서는 우리가 <laughs> 그 opt-in과 opt-out에 대한 문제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칠십팔 번. 유통업체와 제조업체들이 환경에 해로운 경영활동을 하면서 마치 친환경 경영활동을 하고 있는 것처럼 광고하는 경우를 설명하는 용어로 옳은 것은? 여러분, 그린워시라고 합니다. 그린워시. 뭐냐면 그린워시는 다른 말로 녹색 분칠, 예, 녹색 분칠. 그러니까 기업이 실제로는 그 환경에 악영향을 끼치는 그러한 제품을 생산하면서도 광고 등을 통해서 굉장히 자기들이 친환경적인 이미지를 내세우는 그런 행위. 그래서 환경에 대한 그 대중의 관심이 늘고 친환경 제품에 대한 선호가 높아지면서 생겨난 현상이에요. 휴지 만드는, 휴지 만드는 회사 있잖아요. 뭐, 유로 시작하는 유땡땡. 근데 우리 영상 푸르게 푸르게 하면서 막 나무 심고 친환경 사업을 한다고 이렇게 친환경 이미지를 구축하잖아요. 많이 있어요. 뭐, 만약에 뭐 홈플러스 대형마트가 굉장히 탄소를 많이 발생시켜요. 왜냐면 물류 창고를 운영하고 차량을 굉장히 많이 운영하잖아요. 그런데 매장 가면 친환경 그 농식품, 네, 농산물이죠. 친환경 농산물을 기르면서 친환경 매장이라는 걸 강조합니다. 자, 그런 걸 우리가 그린워싱 또는 녹색 분칠 이렇게 얘기하죠. 친환경 이미지만 강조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러한 제품 서비스를 하면서도 우리는 친환경 기업이다라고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서 하는 그런 것을 설명하는 거죠. 그린워시. 카본 클러스터. 뭐냐면 기후변화 대응과 탄소 감축 방안의 일원으로 설립한 친환경 인증기관이에요. 영국의. 영국의 친환경 인증기관. 탄소 자원 발자국. 이제 이거는 환경 성적 표지제예요. 환경 성적 표지제.
Footprint죠, Footprint. Hub and spoke. 자, 페덱스라고 하는 그 국제 특송 업체가 운영하는 그런 물류 운송 방식, 운영 방식이죠. 모든 것을 지역에서 허브, 허브로 집하하고, 허브로 집하하고, 다시 개별 지점으로 이동하는 운송. 마치 자전거의 바퀴살처럼 생겼다 해가지고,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자전거 바퀴살에서 그걸 갖다가 착안해가지고 만드는 그러한 물류 운영 방식이죠. 그 다음에 친환경 공급사슬. 말 그대로 에스씨엠이지만 친환경적으로, 그러니까 공급사슬 전체에서 최소한의 자원 및 에너지 사용과 배출물질 저감을 통해서 환경 영향을 줄이고 효율적 환경 성과를 달성하기 위한 그러한 경영 기법이죠. 또는 뭐 친환경 물류도 있고요. 말 그대로 친환경은 환경과 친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예. 다음에 칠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아래 글상자에 가로 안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공급사슬 관리 개념으로 가장 옳은 거. 에스씨엠 문제 많이 나오죠. 자, 기업 가로는 조직들이 시장의 실질적인 수요를 예측함과 동시에 비용 효과적인 방법으로 대응하는 전략이다. 니은, 가로의 목표는 조직들이 최소 재고를 유지하면서 정시 배송을 통한 가장 높은 수준의 소비자 만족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다. 디귿, 가로의 핵심은 단일 계획에 의한, 단일 계획에 의한 실행으로 조직의 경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정립하고 판매, 생산, 구매, 개발 등 조직 내의 모든 실행이 동기화돼야, 동기화돼야 한다. 여러분, 힌트, 공급사슬 관리예요. 그럼 질문 한번 볼까요? 만약에 에스씨엠을 공부하신 분이라면 이 두 가지 체크할 수 있겠죠? 에스엔오피하고 브이엠아이. 그죠? 그런데 여기서 말한 것은 뭡니까? 바로 Sales and Operation Planning 이라고 하는 일 번이 정답이에요. 판매 및 운영 계획. 우리말로 하면 판매 및 운영 계획.
뭐냐면 제조업의 일 순위 과제는 연결이에요. 그래서 연간 사업계획, 실행, 공급망 운영, 여기에 이제 수요와 공급. 자, 이런 개념이에요. 자, 연간 사업 개념 계획을 통해서 수요와 공급을 조정하고 실행하는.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 판매 및 운영 계획. 그래서 기업은 제품 공급에 있어서 수요와 공급 간의 균형을 유지하도록 하는 업무 활동. 그래서 에스엔오피. 다음 팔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전자자료 교환 이디아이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거. 아, 제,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이걸, 이것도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되겠는데. 그럼 엘티엠, Lead Time Management 뭡니까? 리드 타임 관리죠. 리드 타임 관리. 예. 브이엠아이, 공급자 주도 재고관리, 공급자 주도. 디에프, 수요 충족이죠. 그러니까 수요 충족률. 이거는 공급 충족률이죠. 단지 에스씨엠 관련 용어고 재고관리 다 용어죠. 다음 팔십 번 문제. 전자자료 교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거. 일 번. 전용선 기반이나 텍스트 기반의 이디아이 서비스는 개방적 인터넷 환경으로 인해 보안상 취약성이 높아서 웹 기반 서비스 불가하며 이천이십이 년 서비스가 예정이다. 맞아요? <laughs> 이미 하고 있죠? 아니, 틀렸죠. 일 번 틀렸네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그 이디아이는 전용선 브이에이엔을 통해서 브이에이엔 이디아이잖아요. 그런 방식을 통해서 수발주 업무했지만 최근에는 좀 더 호환성이 높고, 어, 기존 방식보다 더 개선된 효율성이 높아진 음, 뭐 앱 기반의 이디아이, 뭐 엑스엠엘 이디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엑스엠엘 웹 이디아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이 번 이디아이 서비스는 기업 간 전자상거래 서식 또는, 또는 공공서식을 서로 합의된 표준에 따라 표준화된 메시지 형태로 변환해 거래 당사자끼리 통신망을 통해 교환하는 방식이다. 기본적인 정, 정의에 대한 내용이죠. 이디아이 서비스는 수작업이나 서류 및 자료의 재입력을 하지 않게 되어서 실수 및 오류를 방지하며 더 많은 비즈니스 문서를 보다 정확하고 보다 빨리 공유하고 처리할 수 있다. 이디아이 시스템 기본 기능에는 기업의 수주, 발주, 수송, 결제 등을 처리하는 기능이 있으며 상업거래 자료를 변환, 통신, 표준관리, 그리고 거래처 관리 등으로 활용할 수 있다. 이디아이 서비스는 천구백팔십육 년 국제연합 유럽경제위원회 주관으로 프로토콜 표준 합의가 이루어졌고 천구백팔십팔 년 프로토콜의 명칭을 이디아이 에프에이씨티로 하였으며 구문 규칙을 국제표준 아이에스오 구칠삼오로 채택하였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디아이 문제도 간간히 이렇게 기본적인 정의, 그 다음에 기능, 그 다음에 특성 이런 거에 대해서 문제 나오지만 사실상 보면은 저런 일 번 같은 지문 일 번 같은 이렇게 문제가 출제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정의라든지 다른 거 좀 잘 알고 있으면 더 도움이 되겠지만 이렇게 이런 걸 찾는 것도 여러분들 훈련을 하셔야 돼요. 네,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예, 나머지 문제 다음 시간에 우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